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이나의 세대 학생 아멜리아 산타크루즈라고 합니다. 지금은 심청전에 대해 발표하려고 합니다. 심청전은 한국의 고전 소설입니다. 그 소설의 작가는 미상이지만 신라시대의 심청전 소설의 모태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거 알면서 줄거리가 봅시다. 심청은 못 보이는 아버지와 함께 살았습니다. 심청이 아버지를 떠날 수가 없어서기 때문에 그들은 자주 여러 날을 굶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심청이의 아버지는 스님을 만났습니다. 스님은 당신이 살 300석을 부처에게 제물로 바치면 당신이 다시 앞을 보게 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심청이는 주저하지 않고 이를 승낙했습니다. 배가 바다에 나갔을 때 심청이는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바다의 신은 친절했습니다. 그는 심청을 양로로 삼아 심청이 궁궐에서 편하게 살도록 해주었습니다. 심청은 바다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었지만 아버지에 대한 걱정을 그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바다의 신은 그녀를 아주 큰 개나리 안에 넣어서 바다 위로 데려갔습니다. 바다 위로 다 데려갔고 왕이 심청에 봤습니다. 그리고 왕이 그녀에게 청하자 그녀는 오직 아버지를 찾는 것을 도와준다면 그렇겠다고 승낙했습니다.
왕은 나라에 있는 모든 맹인을 위해서 사흘 동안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심청이는 오는 맹인마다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해가 지기 전 한 노인이 그녀를 향해 왔습니다. 그녀는 아버지를 봤는데 소리지며 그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심청이의 아버지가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심청이는 왕과 결혼하고 궁궐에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것으로 심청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